우리의 길이 잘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도하신 것 같지만 우리의 어려움들이 오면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버려두시나? 우리 고민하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어려운 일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은 그럴 수 있다 생각합니다. 한 번은 그럴 수 있지. 하지만 계속해서 어려운 일들이 반복해서 몰려올 때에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이끄시는 것이 맞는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에 의심이 드는 순간, 그때 우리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변함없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는 푸른 풀밭이 아니라 그들이 서 있는 가장 힘들고 황폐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생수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그 고통과 아픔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축복의 생수를 숨겨놓으셨고 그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의 일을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가 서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내 앞에 어떤 생수가 흘러넘치느냐가 아니라 과거에 나와 함께 계셨고 나에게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금 보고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고 미래에도 하나님께서 내게 좋은 곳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그것을 믿으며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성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